보통 이제 성공한다 그러면 굉장히 대단한 비법이 있는 줄 알아요. 근데 사실은 굉장히 작은 행동에서 이게 결정이 돼요. 어마어마한 사람을 앞지를 수가 있어요. 사실은 누구보다도 빨리 성공할 수 있는 게 이 사회 현상이에요. 근데 이렇게 단순한 거를 사실 안 하거든요. 근데 내가 무언가의 욕심을 명확하게 가지면 이런 거를 이루는 기초가 돼요. 그리고 그 첫 번째 길을 가기 위해서 사소한 버릇 하나하나 다 바꿔야 돼요.